고우빈입니다. 오늘 십이 점 영을 영 점 십이 점 영을 해볼 건데요. 베타 빌드입니다. 녹화가 잘못돼가지고 저 혼자 생출을 했습니다. 어, 밤이네. 자야겠습니다. 침대가 있구나. 침대가 있구나. 안 자죠. 아, 맞다. 몽스에 설치해놨지. 열로 오면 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저의 스킬! 새로 나온 것들을 알아볼 건데요. 스폰 오징어가 나왔습니다. 뿅. 아, 오징, 오징. 미친. 동물이. 오, 싫어. 싫어. 난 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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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고. 싫다고. 어. 되게 안 죽는 걸로 판결됐습니다. 마지막 한 방. 하이트킬. 어, 그리고 우유는 왜 있는지 모릅니다. 아까 해봤는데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안 먹어지지도 않고. 보트, 어, 생선, 기다려, 생선. 어. 어? 아니, 아, 타진 줄 알았네. 자, 가보겠습니다. 저가 보트를 잘 탑니다. 딴딴딴따단단. 요걸 누르면 옆으로, 이걸 누르면 옆으로. 양쪽 누르면 진격. 떠더더더더더더더더더. 주위를 둘러본다. 더더 방향. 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 박치기. 이야. 헐. 뭐야? 박치기하면 죽는 거야? 잠만. 탔어? 아, 뭐야? 둘이서. 뭐야? 너 뭐야? 웃긴 놈이네. 어디서 나하고 같이 가려고. 아직도 있나? 잠만요, 여러분. 네, 애완동물 닭입니다. 하하. 스킨도 바꿀 수 있습니다. 죽여버려. 조져버릴 거야, 이 새끼. 안 조져죠. 가겠습니다. 어, 손도 안 대면서 운전하네. 완전히 미쳤구만. 나 죽일 셈이야! 닭고기. 그래, 죽일 셈이다. 여자. 이야, 동굴거미도 태워볼 거임. 다 태울 거임. 자, 동굴미 타. 한 명만 탈 수 있나 봐. 자, 하신하겠습니다. 내릴 겁니다. 이 닭하고는 같이 못하겠습니다. 부터 하신. 자, 타고 가! 가, 돼지야. 돼지가 아닌가? 가, 닭고기. 타, 혼자 타. 귀여워. 여기 보트. 보트에다 주민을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임. 음, 아, 아, 모임. 나이, 짱. 욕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전했지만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어이구. 하려 됐어. 완벽해요. 완벽해요. 아, 나 승선 좀 하자. 아, 맞다. 옆으로 꺾는 게 아니지. 졸라. 졸라군. 누나! 오셨어요?
친구 왔다며.
어, 네, 네, 갔어요.
같이 태권도 가는 거 아니야?
감기 걸려가지고.
태권도 안 간대 오늘?
네. 여섯 시 반 뭐예요, 저거, 이거.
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친구랑 과자 좀 먹지. 과자 주지 좀.
먹었어요.
먹었어? 잘했네.
스털. 허니 스털.
아이고.
뭐, 또 안 타네, 이번엔.
아이고 이뻐 이뻐야 고기야.
타! 나도 타라고 열심히 만드는 배야. 타. 내가 납치해줄 테니까.
아이고 이뻐.
베이비. 팍. 탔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탔다. 아!
이 녀석. <laughs> 이 녀석.
뭐야. 좋아하신.
저리가.
아. 뭐야.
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태권도 선수가 간다.
여기까지 고우빈이었습니다. 망쳤음. 끝.